양산시 보호소에 태어난 지 2개월 밖에 되어 보이지 않는 아기 강아지가 입소를 했습니다. 자세하게 보니 선천적으로 다리 하나가 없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세 개의 다리로 철장 안을 지탱을 못하여서 가만히 웅크리고 앉아 있습니다. 봉사자님께서 건네주는 간식을 한쪽 팔이 없어 제대로 먹지 못합니다. 봉사자님께서는 아무 말 없이 눈물을 흘리며 잡아주었는데 그제서야 겨우 먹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믹스견 아이들은 입양률도 떨어지는데 더구나 팔이 하나 없이 태어난 아기 강아지가 가족을 만날 수 있을지 봉사자들은 애가 타기만 합니다. 세상의 빛을 본 지 2개월밖에 안 된 아가 살았던 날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이 훨씬 더 많고 가족의 품에서 안전하게 보호와 사랑을 받으며 커야 할 아기 강아지 또한 가족을 만나지 못하면 차디찬 철장 안에서 생을 마감을 해야 합니다. 가족을 만나지 못하고 차디찬 철장 안에서 생을 마감을 해야 하나요? 죽으라고 태어나는 생명은 없습니다. 팔이 없어도 너무 순하고 예쁜 아기 강아지가 앞으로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가족이 되어주세요.